오늘은 블루에어 신제품 더스트마그넷 런칭쇼를 시청한 후 제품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반려동물을 키우는 분들이라면 공기청정기를 고르는 기준이 까다로우실 텐데 저번주에 온라인 런칭쇼를 신청하고 더스트마그넷 공기청정기를 알아보게 되었어요. 더스트마그넷 런칭쇼 시청 후 인상이 깊었던 제품의 특장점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네.
와 오늘 블루에어의 더스트마그넷.
네.
더스트마그넷.
네.
오늘 그 제품을 여러분께 처음으로 선보이는 런칭 방송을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쇼호스트 민경수고요.
함께하겠습니다. 심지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지금 저 같은 집사님들 지금 10,000분 몰려오셨어요.
예. 예.
지금 10,000분.
<laughs> 자, 오늘 진짜 여러분 역사적인 날이에요.
맞아요.
진짜 북유럽의 감성과 기술력을 그대로 가지고 온 블루에어의 진짜 특히나 오늘 그 집사님들과 그리고 집에서 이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에게 가장 특화됐다고 저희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더스트 마그넷을 오늘 여러분께 처음으로 선보인 날이에요.
네. 네. 그럼요. 네. 공기청정기는 아무거나 고르시면 안 돼요. 26년간 공기청정기 하나만을 연구 개발해서 디자인까지 스웨덴에서 온 이 고급스러운 제품을 오늘 런칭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렇죠.
신제품 특별 저희가 할인까지 해서 좋은 조건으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괜히 띄워놓은 게 아니에요.
네.
아래에서 한번. 그러니까 바닥에 있는 먼지는 아래에서 잡아 올리고요.
이중 흡입구 시스템으로 먼지 입자가 바닥에 닿기 전 강력하게 흡수하고 깨끗한 공기를 정확한 각도로 내보내어 소용돌이 바람을 만들면서
예. 그리고 공중에 떠다니는 먼지는 위에서 끌어당깁니다. 예.
이중의 흡입구 계시죠? 여기에 더스트 마그넷 기술력이 들어가 있는
공기먼지를 응집시켜줍니다.
그렇죠.
거예요.
예.
그리고 보면은 이중의 흡입구만 있는 게 아니라 저희 지금 아까 소리 잠깐 들려드렸던 이 배출구 쪽 공기가 깨끗한 공기가 나오는 쪽 보셨을 텐데 이것도 이중의 배출구로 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 깨끗한 공기바람이 나오면서 동시에 바닥에 살짝 가라앉을랑말랑 먼지들 띄워서 다시 한 번 더 털을 또 이렇게 또 흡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요게 이제 spiral air라고 해서 그냥 소용돌이 치면서 공기가 싹 나오고요.
네. <laughs>
그러면서 우리 집안의 공기를 아주 그냥 정신없이 만들어서 띄워 올리죠.
공기청소.
예, 그 띄워 올려서 빨아들이는 겁니다.
네.
필터는요, 위하고 아래하고 이렇게 두 군데 필터가 있어요.
공기청정기에서 가장 중요한 필터는 간편한 pre-filter와 메인 필터 두 종류가 들어있고요.
네. 자, 이 필터를 하나씩 좀 꺼내볼게요. 아래쪽 꺼내주시겠어요? 자, 너무 쉬워요.
제품 뒤에 필터 박스를 당겨 쉽게 꺼내실 수 있고
꺼내면은 바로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렇죠.
이래야 애들 털 밑에서
공기 중에 가스나 가벼운 냄새, 연기, 휘발성 유기화합물, 화학물질 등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줍니다.
자, 이 필터가 이제 pre-filter라는 필터인데요. 우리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시는 그 반려견들이나 아니면 반려묘들의 그 털을 여기서 걸러주는 거예요.
털. 맞아요.
근데 그냥 걸러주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아마 에어컨에 있는 필터 보셨을 거예요. 아니면 다른 공기청정기에 있는 필터 보셨을 거예요.
네.
약간 무슨 그 극세사 망 같은 이제 그런 망으로 돼 있잖아요.
맞아요. 너무 약한. 네.
예, 예. 근데 요거는요, 그게 아니고 금속망입니다.
맞아요.
금속망인데 이 금속망을 왜 그냥 금속망이냐? 오래 쓰라고? 아니에요.
아니요.
예.
네.
자석처럼 얘가 털을 집진시켜서 여기 딱 붙입니다.
맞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스테인리스 양이온 pre-filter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예.
먼지 자체가 음이온이란 말이에요.
예.
그걸 더욱더 강력하게 ionizing을 하기 때문에 보세요.
예.
자, 어떻게 더스트 마그넷이 되니 짜잔. 이렇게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 안에 필터가 또 있어요. 자, 다음 필터들 보여드릴게요.
맞아요. 필터.
자, 요거는 이제 콤보 필터라고 하는데요.
네.
자, 요렇게 앞에는 이제 입자 필터, 그리고 뒤에는 이제 활성 필터, 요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요거 이제 코코넛 활성탄으로 만든 활성 필터인데, 자, 여기에서 이제 작은 먼지들을 이제 잡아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예.
그리고 사실 휘발성 화합 유기물이라든가 걱정되는 좀 바이러스나 좀 눈에 안 보이는 미세 입자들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은 다시 한번 메인 필터인 요 입자 필터와 탈취 필터에서 한 번 더 걸러주기 때문에 저희가 초미세먼지나 아주 작은 입자의 먼지 같은 경우도 99% 이상 걸러줄 거고요.
네. 그렇죠. 예.
애기 키우시는 분들은 진드기라든가 좀 걱정되는 부분들도 많으시잖아요.
맞아요.
98% 이상 걸러드릴 거니까 안심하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스웨덴의 명품 공기청정기 브랜드 블루에어가 청소가 덜 필요한 생활을 위해 만든 신제품으로 먼지를 마치 자석처럼 빨아들인다라는 뜻에서 지어진 제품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더스트마그넷 런칭쇼 이벤트가 진행하길래 저도 이벤트에 참여해봤습니다. 이벤트는 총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퀴즈를 마치면 기프트콘을 받을 수 있었어요.
1번 더스트마그넷, 2번 헬스 프로텍트, 3번 블루. 자, 우리 두 번째 퀴즈입니다.
네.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우리 집의 청소가전 필수템, 이른바 삼신가전의 세 가지 가전은 무엇일까요? 저희가 초성을 적어놨어요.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힌트 되시라고 초성을 적어놨거든요.
네, 네. 예.
자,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저희 주인공이 일단 등장을 한 것 같고요.
예. 드스트 우그느.
<laughs> 네.
예.
<laughs> 자, 그리고 뒤에는 저희가 이렇게 초성으로 알려드렸으니까 삼신가전 세 가지를 주관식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추첨을 통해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무관을 만들어 놨어요. 자, 더스트 마그넷이 안에 있는데 지금 뿌예요.
네.
와, 이게 우리 집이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잠깐만. 잠깐만.
어우, 숨 막혀.
저게 우리 애기 털이고 저게 먼지라고 생각하면 너무 답답한데요.
죽겠죠? 예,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더스트 마그넷 한번 작동을 시켜볼게요.
네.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느 정도냐면요. 한 15제곱미터. 그러니까 웬만한 집의 안방을 한 10분이면은 이렇게 지금 공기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네.
보이시죠?
이거예요. 소용돌이 흐름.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소용돌이 막 지금, 예, 여기서 막 돌고 있어요, 공기가.
네. 순식간에, 순식간. 지금 빨아들이는 것까지 전 지금 눈으로 보여요.
순식간에, 예, 그렇죠. 모습을 드러내죠. 자, 이러면서 깨끗하게
이렇게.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분들이라면 아실텐데 눈에 보이는 털날림 또는 배설물에서 나오는 냄새 등등 반려동물 가정을 위한 필수템으로 블루에어
우리 방안을 이렇게 청소를 해주는데, 그러니까 보통 안방이나 아니면 여러분들 뭐 흔히 말하는 침실 기준으로 1시간에 한 6번 정도를 이렇게 공기순환을 시켜주시죠.
맞아요.
공기청정기 뉴 더스트 마그넷과 함께 해보세요.
공기청소를 나 대신해서 더스트 마그넷이 제대로 해주고 있는 겁니다.